밖에 있는 거 잡아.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자, 하나, 둘, 셋.
2번만.
4명. 자, 4대4, 4대4 교전. 한 놈도 주지 않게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4명이에요? 이쪽 방 라스트.
어디?
갑자기 라스트?
밖에요? 오른쪽?
안쪽.
간다. 오른쪽 앞에 됐다.
뭐야, 왜?
라스트 아니지?
살려보세요. 밖으로 돈다 이거.
왼쪽으로요?
부시?
푸시 푸시 넘어간다.
가자.
어, 뭐야?
그래.
다른 애네.
하나 살렸다.
이봐.
쟤 총 없어. 라스트 총 없어.
파쿠르 했다. 정이 살리던데?
내 쪽 2층, 내 쪽 2층. 내 쪽 2층 있어. 조용.
이거 가는.
붙었어.
형, 이거 창문 조심해, 창문. 방 안에 있는데? 방 안에, 방 안에.
화염병.
화염병.
못 들어가.
뛰어내리는 거 볼게, 나.
나 계단으로 갈게.
방 안에 있다. 뛰어내리는 거 없어.
뽕 깎게.
간다?
뽕 깎게, 뽕 깎게. Let's go.
이 방일 텐데?
거기, 여기 아니야?
거기가 아니라?
여기네?
다른 애일 수도 있어. 조심해봐.
뭐야?
아니야, 얘 맞아.
여기서 나왔는데?
얘야.
옆에?
왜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나왔어.
빨간 집 2층. 기절. 빼고 보는 말소리 안 들리고.
백업 좀 3번.
지금 바쁘거든요?
지금 바쁘거든요. <laughs>
거기 있어? 가깝게?
아!
거기 기절.
어이스.
간다. 이거 나온다. 2번 집에서 나온다.
봤어.
하나 더 있는 건가 말소리?
붙어줄게.
봐줄게, 건너.
병이가 2번 봐줘.
아, 보고 있어.
어이, 죽지 마. 이거 먹어.
나 왜? 뭐야? 이거 왔던 게 병이가. 마트 옆에.
아.
뭐야, 뭐야.
날 왜 죽어?
저거 맞아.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많아?
어이씨.
정리 좀 해야겠다.
쏘리. 갑자기 옆에 뭐 있었어?
야, 레준 하나 기절.
기다려.
밖에 있는 거 잡았어.
끝?
파란 옷 잡았어.
하나, 둘기절.
다른 팀 더 있을게요. 팀이 섞여 있네.
어. 옥상, 옥상. 내 집 옥상.
옥상에 뽕 까줘? 타이밍 맞춰서 올라갈래?
상호야, 상호야.
응?
와줘.
우리 옥상에 있어?
꼭 옥상 중에서도 그 다락방 옥상 희주 형 머리 올라가 있어.
네.
오, 좋아요.
아저씨, 빨리 오세요, 아저씨들.
태워줘 제발.
빨리.
아, 다 왔어, 다 왔어.
간다.
아, 제발요.
버려, 버려.
이주영.
아유, 진짜.
아, 닿는다. 알러지. 알러지. 야, 나, 야. 가자.
이건 버리자.
이걸 내가? 아, 정이 새끼 때문에 갔으면은 진짜, 씨. 어우.
힐 손실.
실손실.
학교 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두 명 들어갔어.
오토바이. 하이 하이 하이. 了解です.
학교 오토바이 두 명 들어가서.
어디, 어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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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학교 오토바이 두 명 들어가서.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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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셋, 학교 셋, 학교 셋.
두 대.
킬, 킬, 킬.
와우, 잘 맞췄다. 뻑이 머리 한 대 맞았다.
학교 셋, 학교 셋.
네, 열심히 하시고요.
학교 셋.
오토바이 탄다, 오토바이 타고 나간다.
오토바이 탄다.
뭐야? 어?
야, 뭐야? 야, 야.
야, 너무 가까운데? 들어, 들어, 싸줘, 싸줘. 한 번만 더, 한 번만.
<laughs>
제발. 아, 조용히 좀 봐줘.
조용히 해, 이 새끼야.
밖에 좀 봐줘.
야, 씨. 저 새끼 내, 안 죽는다고, 이 새끼야.
제발.
3번 바위, 3번 바위.
정이 죽어가는데? 내가 죽어?
뭐야, 오토바이 많이 나오고, 정말 쏴줘.
야, 저기 뛴다, 저기 뛴다.
저기 어디야? 말을 해, 정영아. 말 좀 제대로 해.
잡았어, 잡았어. 정현아, 그거 잡았어, 그거야.
<laughs> 정영아.
걱정 마. 변수 창출.
현실에서 3번, 제가 봤을 때 내려가서 구덩이로 갔을 것 같아요.
야, 2번, 2번, 2번.
핑징대 계속 뛰는 중.
아, 까비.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씨. 아, 고민하는 것 같아서 싸버렸어요, 그냥.
아, 같이 쏘지. <laughs>
이번 남은 수류탄 하나 던짐.
얍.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되네.
실손씨, 실손씨.
올라간다.
오른쪽 위?
지금 2번 나무.
올라가, 올라가, 그냥.
지금 2번 나무.
쭉 올라갔어, 쟤네.
나무 넘어 있어, 나무 넘어.
화이트 컷. 2번 잡으러 감, 2번 잡으러 감.
가자, 가지마! 가지마!
뽕 깎게.
가지마, 제발! 제발 가지마! 아, 이거 가야 되겠다.
뽕 하나 넘겼다.
실손씨, 실손씨.
영아!
아, 쏘리.
아, 뭐야.
안 돼!
한 대 말 맞춰.
어디야?
쓰지 말 맞춰. 쓰지 말 맞추라고.
아, 나이다! 누가 여기서 눕냐?
아, 3kill이면 어때? 3kill 먹었는데.
나도 3kill이다.